우리가 지금 무료급식 하는데 한 달에 일억이 들어가. 그래 안 그래? 하루에 한 삼백 들어가면 한 달에 일억이잖아. 미국 대통령, 한국 대통령 연봉이 이억인데 거기서 세금 제하고 일억이 남아. 연봉이 일억이야. 실제 수령액 일억이야. 근데 그게 우리 한 달 무료급식료로 나가. 그 허경영은 그렇게 비난해야 될 사람인가? 사십사 년을 무료급식을 한 사람이야. 사십사 년 무료급식해서 신문에까지 나오고 한국의 페스탈리지 이십 대 때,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무료급식을 한 사람. 그래 안 그래요? 그 지금도 하고 있어. 근데 그 사람이 뭐 잘못한 게 없나 요렇게 하면은 그건 되겠나? 되겠어요? 사십사 년을 무료급식을 해가지고 신문에 나오고 어마어마한 페스탈리지 뭐 한국의 페스탈리지 그게 허경영이야. 음, 그렇잖아. 아, 여러분 말이야, 재벌이 한 달에 일억씩 무료급식 하는 줄 알아? 안 해요. 내 일 년에 십이억이 나가. 적게 나가는 거 아니에요. 그 하루에 몇백 명씩 어? 밥 먹이는 게 쉬워요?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하루에 삼백만 원씩만 해도 한 달에 일억이야. 뭐 기타 그 가서 일하는 사람들 월급 빼고. <laughs> 아, 그래 안 그래? 거기에 자동차 기름값 들어가 뭐 운반비 사람들 한 열 명 동원돼. 그래 안 그래요? 응? 그것도 학교에서 하면 얼마야 도대체가? 음. 그리고 일 년에 한 달에 세금을 사억씩 내, 종합소득세를. 여러분 한 달에 세금 종합소득세 사억씩 내나? 뭐 그럼 그거 적게 내는 건가? 내 개인이. 종업원 없이. 맞아, 맞아. 종업원 좀 자원봉사자고. 어, 그래, 안 그래? 그러면 더 이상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있나? 한 개인이 산속에 기와집 지어놓고 일 년에 사십 몇억을 종합소득세 내는 사람이 있나? 환경 파괴하고 있나? 안 해. 굴뚝 있나? 없어. 골방에 자고 있어. 어, 그래, 안 그래요? 일억 주죠? 월 백오십만 원 주죠? 노인들 이백이십씩 주죠? 지상 낙원이 코앞에 와 있어.